반갑습니다, 여러분. 3월 21일 새벽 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레위기 13장 18절부터 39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신중하고 신속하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13장부터 쭉 나와 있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피부에 난 그 질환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들을 처리할 것이고 제사장이 이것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모든 질병에 대해서 이것들을 관리하고 이것들을 확인하고 그 격리 조치를 하는 그 모든 판단을 누가 했냐면 바로 제사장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종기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또 피부나 화상의 그 화상이나 그 감염 아니면 옴이 옮은 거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피부를 환부를 보여주고 제사장이 본 다음에 그것들을 보고 일주일 정도 격리를 시키고 다시 그 다음에 보고 흔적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 모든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일을 제사장이 했습니다. 병든 자들, 부정한 자들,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피부병이나 이런 걸로 인하여서 거룩함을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해서 제사장은 그것들을 확인하고 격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제사장은 사실 의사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확인하고 격리하는 그 조치를 모두 한 것입니다. 의사가 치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며 그것들을 분류하고 거룩함을 지켜가는 그 일들을 어떻게 그 백성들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사장은 그것들을 열심히 관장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죠. 제사장이 의학적 지식이 있든지 없든지, 아니 제사장이 그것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없죠. 그렇지만 제사장이 어떻게 이걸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순종하기를 결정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하기를 결정하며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후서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 구약시대 때 제사장이 그랬던 것처럼 왕같은 제사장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일하신 것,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내가 능력이 있든지 내가 능력이 없든지 때로는 내가 자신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것들을 감당하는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시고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오늘도 내가 나의 능력이 부족하고 내 재능이 부족하지만 나의 능력과 재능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순종하고 나아가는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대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순절 새벽기도 우리 그 말씀 같이 읽는데 3월 21일 월요일 말씀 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중에 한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